원조 갱스터 악동 파이터 네이트 디아즈와 닉 다즈. 길거리 룰 최강이라고 하죠. 디아즈 형제는 스톡턴이라는 거친 거리에서 태어난 두 전설이죠. 단순한 격투가가 아닌 수백 번의 유효타를 맞고도 다시 일어나는 무한오뚜기 체력을 가진 네이트 디아즈, 그 형은 더 심하죠. 이 둘의 격투기 스타일은 언제나 예측 불가능하며 지고 있는 것 같다가도 놀랍지 않게 이겨버립니다. 오늘은 갱처럼 행동하는 네이트 디아즈에 대해 샅샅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뺨 성애자입니다. 네이트 디아즈 자신의 단체 사장 뺨 때리기도 합니다. 기자와 인터뷰하면 뺨으로 대답하고 경기 중에도 뺨을 상대를 기절시키는 게 아닌 정신을 마비시킵니다. 디아즈 형제들에게는 뺨이 곧 약입니다. 가만히 보면 경기를 하는 게 아니라 즐기고 있죠. 개막장 인생 같지만 한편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인간입니다. 네이트 디아즈는 팬들과 아주 가깝게 지냅니다. 어떤 팬이 네이트 너한테 베팅해서 내 월세를 잃었다. 지금 돈 구할 때까지 차에서 자는 중이라는 글을 남겼습니다. 그러자 네이트 디아즈는 걱정 마라. 내가 내줄게 새끼야.
Huh? You think you beat me in a street fight?
몇 시간 후에 댓글 남긴 팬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디아즈와의 대화를 캡처해 올리면서 진짜로 디아즈가 자신에게 돈을 보내주었다며 감탄을 자아냈습니다. 팬에게는 끝없는 사랑을 쏟습니다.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
Huh? You think you beat me in a street fight?
댓글 적어주셔도 됩니다. 맥그리거와 말싸움하는 것을 보면 넌 말해라 난 갈란다. 절대 상대방 틀에 갇혀서 플레이 당하는 것을 싫어하고 네이트 디아즈는 길거리 싸움을 일삼으며 어릴 적부터 형과 함께 온갖 대회를 산전수전 다 겪은 선수입니다. 열일곱 살의 노글러브 맨주먹 싸움에 데뷔해 근육질 남성과의 대결에서 특유의 뺨 때리기 기술, 엉거주춤한 스탠스, 그리고 그라운드에서 목이 잡혔지만 풀 마운트로 올라가 주먹 pounding이 아닌 따귀를 시전하죠. 여기서 방심하면 이렇게 끝납니다. 경기장에서만 그런 줄 알았습니다. 그냥 컨셉인 줄 알았죠. 하지만 누가 짖는 소리 내거나 시비를 걸면 바로 폭발해버리죠. 절대 이런 모습을 보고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 네이트는 물병을 집어 던져버리고 경기장 밖에서도 싸우는데 네이트가 선택한 방법은 상대와 더 이상 싸우지 않고 기억에 남지 않게 조용히 초크로 끝냅니다. 머리가 다칠까봐 살짝 놓고 갑니다. 이런 모습들만 본다면 남성 호르몬이 흘러넘치는 육식남 그 자체고 생각 없이 눈에 보이는 대로 아무거나 잡아먹고 할 것 같은데 오래도록 채식을 유지한 비건이라고 하네요. 대마도 채식이랍시고 막 피워대는데 대마도 풀이니까 채식은 맞네요.
닥쳐 이 병신 새끼야.
경기 후 유에프씨 통계에 따르면 네이트는 한 경기에 수백 번의 유효타를 맞고도 생존하는 능력을 보여줬습니다. 많이 맞기 때문에 얼굴에 커팅도 많이 발생합니다. 상대방은 프로 선수이고 이 정도 적중시켰으면 뻗을 법도 안돼, 왜 다운이 되지 않지, 이런 생각이 들게 하죠. 저질스럽게 다시 일어나 뺨을 날리고 네이트 디아즈의 게임으로 끌어들입니다. 맥그리거와 일 차전, 이 차전의 경기를 보면 알 수 있죠. 엄청나게 두들겨 맞고 좀비처럼 일어나 다시 도발합니다. 맥그리거가 솜주먹이어서 그런 거 아니냐 라고 할 수 있지만 당시 타격 능력을 보면 알 수 있죠. 맷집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맷집을 뒷받침하는 무기 바로 체력이었습니다. 디아즈 형제들 못된 것만 피고 멋있는 척 하더니 철인 삼 종 경기에 나갑니다. 네이트 디아즈는 철인 삼 종 경기에 출전할 정도로 뛰어난 체력을 보유하고 있죠. 철인 삼 종 경기 경량급 선수들에게는 비교적 쉬운 운동일 수 있으나 체중이 좀 나가는 중량급 선수들에게는 무시무시한 운동이 될 수 있죠. 수영을 마치고 나서 사이클 타기 그리고 달리기, 심폐지구력이 뛰어난 운동만 하고 있었습니다. 네이트 디아즈는 어린 시절부터 말썽꾸러기였습니다. 더 말썽꾸러기는 네이트 디아즈의 형 닉 디아즈였죠. 이웃들도 디아즈 패거리를 보고 멋대로 구는 청년들이라고 손가락질을 하는 게 일상이었습니다. 하루는 네이트가 중학교 때 고딩한테 맞고 들어왔는데 그 고딩이 학교에서 유명한 일진이었죠. 총을 들고 다니던 그 녀석을 네이트 디아즈가 맞고자 복싱을 마치고 온 닉 디아즈는 어디서 맞았냐, 당장 그 녀석이 어딨어 하고 찾아갑니다. 당시 닉 디아즈는 복싱 선수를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주 강했습니다. 네이트 디아즈와 닉 디아즈가 형만 믿어 네이트. 그렇게 그 고딩을 찾아가자마자 개박살냅니다. 상대는 가지고 있던 총을 꺼냈습니다. 닉 디아즈는 쏠 수 있으면 쏴보라며 슬금슬금 다가가 이 녀석 아직 덜 맞았구만. 다시 달려들어서 개작살낸 이후로 닉 디아즈는 정당방위로 풀려났고 이때부터 네이트가 형인 닉 디아즈에게 개길 수 없었다고 하죠. 삶의 모티브는 닉 디아즈였습니다. 보통 모티브하면 자신의 아버지라고 하는데 네이트는 부모님이 가르쳐준 건 에이비씨디밖에 없다고 합니다. 닉 디아즈가 자신도 지켜주고 얼마나 든든했겠습니까? 그런데 동생인 네이트 디아즈가 자신의 친형 닉 디아즈보다 더 유명해져 버렸습니다. 그 이유가 맥그리거와 경기를 하고 나서부터이죠. 과거에는 형 닉 디아즈의 모조품 하위호환 정도로 크게 주목받지 못했는데 이 당시 기자가 형 닉 디아즈의 그림자에 가려 사는 것은 불만감이 없냐는 질문에 네이트 디아즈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. 그 그림자가 닉 디아즈라면 난 뭐가 돼도 상관없다. 난 같은 디아즈다.
은근히 갱단같이 생겼는데 주말마다 어린이들에게 주짓수 봉사활동을 다니고 철인 삼 종 경기가 취미인 맘여린 종특 네이트 디아즈. 격투기 선수들하면 온몸에 그림 천국인데 네이트 디아즈의 몸에는 그림이 없습니다. 이에 이상함을 느낀 기자는 물어봅니다. 네이트 디아즈님, 왜 타투 안 하셨나요? 똑같은 걸 다 하다 보니까 이제 안 한 쪽한테 물어보는 거냐? 그럼 반대로 물어보자. 너희는 왜 하고 다니는 거야? 타투는 많은 의미를 담아 하는 사람들도 많지만 네이트 디아즈의 생각은 조금 달랐습니다. 타투는 자신이 증명해 보여야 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디아즈는 이미 자신이 존재함과 동시에 자신을 꾸밀 것 없이 완벽한데 왜 꾸미냐는 식이죠. 벤틀리에 스티커 붙이는 멍청이가 있냐? 이상 벤틀리 네이트 디아즈였습니다.